500여 년 전 34살의 신학 교수였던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문 앞에 교회 면죄부 판매에 반대하는 95개조의 반박문을 내걸었습니다. 오늘 주보의 표지에 있는 그것이 바로 비텐베르그 성당에 이렇게 그대로 반박문을 그대로 이렇게 조각해서 부조해 놓은 것입니다. 그 95개조의 반박문이 내걸었을 때 그 비장한 마음이 참으로 얼마나 마음이 참 뭉클했을까, 비감했을까, 뭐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당시 절대 권력이었던 교회와 또 교황을 비판한다는 것은 정말 비상한 용기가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요즘 뭐 국가보안법이 조금 시들해지긴 하지만 사실 우리 마음속 깊이 내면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시대에 거슬러서 거기에 도전하는 말을 하면 감옥 갈 각오를 해야 되고, 적어도 한 20년 전에는 그 얘기를 하다가 고문받고 그야말로 완전히 매장당하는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하게 되지 않습니까? 아마도 마르틴 루터가 이 반박문을 게재하고 그 권위에 도전했을 때는 그보다 더 심한 각오를 하지 않았을까? 그는 적당하게 변죽만 울리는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용한 언어들은 심장을 겨누는 칼과 같이 날카로웠습니다. 그에게는 교황보다도 교회보다도 더 큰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었습니다. 그는 성경이라고 하는 입각점에 서서 바라보니까 당시의 교회는 이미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권위의 아성에 도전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를 생각해 보면 참 암담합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 비친 기독교는 지금 총체적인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조금 거칠게 말하자면 오늘의 교회는 돈과 권력에 도취되어서 예수님을 침묵시키고 있고 예수님을 오히려 교회에다 가둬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길을 잃어버린 교회 지도자들, 특히 목사들의 죄가 매우 큽니다.
동시에 평신도들도 예수님을 따르기보다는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하는 그 고백에 안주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전부 다 예수 믿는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삶을 따르거나 예수님의 어떤 그 삶을 본받으려고 하는 것은 젖혀두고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여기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라고 하는 독일의 목사님 순교하셨죠. 히틀러에 반항하다 고백교회 운동을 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1928년 12월 11일에 그가 강연을 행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는 대다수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추방된 상태에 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종교는 주일 오전으로 추방되었고 우리는 몇 시간 동안 그리로 물러가 있다가 곧바로 자기의 일터로 돌아갈 뿐이다. 이렇게 말해요. 즉 주일날에만 크리스찬이고 다른 날은 그냥 크리스찬 안 하는 거죠. 선데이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오늘의 그리스도인들 대부분은 주일날 예배 보는 그 순간만 그리스도인일 뿐 교회 문 밖을 나가게 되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간다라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즉 신앙이 우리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철저하지 못한 믿음이 문제라는 것이죠. 일상과 분리되어 있는 신앙, 이것이 문제입니다. 종교개혁주일은 근본이 무엇인지를 되짚어보는 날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개혁되어야 할 것은 제도로서의 종교뿐만 아니라 그 제도의 일부분인 우리의 삶이 개혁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지경으로 사는 것은 주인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다른 주인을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부인할 수 없는 말입니다. 나 역시 어떨까? 스스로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를 가장 먼저 움직이게 하는 그 동력이 무엇일까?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었을까? 아니면 나에게 이익을 갖다 주는 그 어떤 것이었을까?
오늘 본문은 지금 우리 자신의 모습을 성찰할 수 있는 좋은 거울의 말씀입니다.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지중해 세계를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은 그 지평을 이제 유럽까지 확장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열정은 그리스 사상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아테네에 가서 심각한 위기를 만납니다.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와 그들의 논리를 채택하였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시큰둥했습니다. 아, 그저 새로운 말을 전하는 사람이 왔구나 하는 표정으로 그냥 고개만 주억거리면서 듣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삶의 변화, 삶의 반응으로 나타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참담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아테네의 선교를 실패로 돌리고 그냥 좌절의 땅인 아테네를 떠나서 다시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고린도에 이르렀고 오늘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이 고린도 교회에 도착하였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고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거기에서 그 성도들이 형성되어지는 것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항구 도시였던 그곳에 머무르는 동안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를 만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정말 신실한 사람들이었는데 공방을 하면서 천막 노동자였습니다. 거기에 사도 바울도 끼어서 같이 일을 하게 되면서 천막 노동자, 즉 천막 만드는 기술을 배웁니다. 주중에는 거기서 같이 일을 하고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전통적인 믿음을 뒤흔들고 있는 바울의 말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동족들의 반대와 비방에 직면하여서 이제 그 말씀을 이방인들에게 발걸음을 옮겨서 전합니다. 반대자들의 눈을, 그 싸늘한 눈빛을 의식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유대인들은 바울을 이제 제거하거나 몰아낼 기회만 엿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아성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하니까 막 뒤흔들고 자기의 삶을 바꾸지 않으면 그 말씀을 받기 힘든 그런 말씀을 전하니까 저 위험한 분자다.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자다. 우리의 전통성을 훼손하는 자다. 이렇게 해서 몰아내려고 합니다. 마침내 그 기회가 찾아왔어요. 새로운 총독 갈리오가 부임해 왔습니다.
그는 스토아 철학의 대가였던 세네카라고 하는 사람의 형이 되는 사람인데, 유대인들은 신임 총독에게 바울을 제소합니다. 현지 실정에 어둡거나 그리고 잘 현황 파악을 하기도 전에 지역사회의 기반을 마련하지 못한 총독은 유력한 그 지역 사람들의 선심을 사기 위해서 사람들의 민원이 들어오게 되면 그냥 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부임하자마자 이들은 그냥 지역 사정 잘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바울을 제소해버립니다. 하지만 갈리오 총독은 유대인들의 고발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범죄나 악행에 대한 문제라면 자기가 개입해서 그 제소를 받아들여서 재판을 해야 되지만, 종교에 관련된 것이라면 스스로 알아서 해결하라고 하면서 그 고발자들을 재판정에서 내쫓아버립니다. 총독을 이용해서 바울을 몰아내려고 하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자 그들은 바울을 도와주고 후원해주고 있던 회당장이었던 소스데네를 붙잡아다가 재판정에서 때렸습니다. 일종의 시위고 압력이었던 거죠. 후원자를 완전히 그냥 몰아서 그냥 압살시키는 그런 행동을 하니까 바울은 너무 마음이 아프고 도저히 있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위험에 직면했던 바울이 꼭 붙들었던 것은 어떤 슬기로운 지혜나 꾀나 혹은 공교한 말이나 어떤 철학이 아니라 자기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십자가만 붙잡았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는 도대체 어떤 의미입니까? 십자가는 우리를 지켜주는 부적이 아닙니다. 장식하는 장식품은 물론 아닙니다. 이것은 죽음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 뜻을 따르는 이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그 운명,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상에서 처참하게 처형당하신 그 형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를 상징으로 택하는 이유는 바로 주님의 삶을 우리 가슴에 아로새기겠다는 뜻이고 그것을 상징으로서 우리가 이렇게 내세우고 있는 것 아닙니까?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위험 앞에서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만 꼭 붙잡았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과 일치를 이루지 않고서는 그 난감한 상황을 돌파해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십자가는 두려운 마음을 고추 세우도록 만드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피 맺힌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바울의 가슴 속에서는 새 힘을 얻었고 어떤 기운이 차올라왔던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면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매우 강력한 고백입니다. 바울에게 예수님은 관념도 사상도 아니었습니다. 생명 그 자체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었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십자가는 그의 삶의 중심이었고 우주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박해 시기에 살았던 사도 요한 역시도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을 우주의 중심으로 선언한 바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에 보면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다라고 하는 이 바울의 고백과 연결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안다라고 하는 것, 그에 대한 정보를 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를 이해한다, 이것도 아닙니다. 속을 아는 것이 진짜 아는 것이잖아요. 바울은 예수님의 그 비장한 마음, 비상한 마음, 죽음을 통해서라도 전해야 되겠다고 했던 그 진실이 무엇인지에만 집중하였던 것입니다. 그 집중된 마음에서 용기가 나왔고 능력이 나왔습니다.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었던 힘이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가, 그리고 오늘의 크리스찬들이 지리 멸렬을 면치 못하는 것은 십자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찬송을 부르죠. 멸시천대 십자가는 주님 앞에 맡겨버리고 그걸 우리가 져야 돼, 우리도 같이 져야 되는데 존귀 영광 모든 권세만을 우리가 누리려고 하다 보니 이 지경이 되고 만 것입니다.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지만 고백에 부합되는 삶은 전혀 살지 않습니다. 예수 믿느냐라고 강요를 하듯이 묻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아멘 하면 그때부터는 막 축복이 쏟아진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게 또 사람들은 그 말이 듣기 좋으니까 아멘 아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교회 꼬라지가 이래요. 그냥 예수 믿는다고 고백만 하면 내 편이 되는 거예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어디였던가요? 한 두 보름 전인가요? 어디에서 조용기 목사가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이제 그 장례 치르고 이럴 때 조문하러 막 갔잖아요. 그게 이제 대선 주자 아무 관계도 없으면서 윤석열이 쭈루루 갔어요. 그게 갑자기 목사님들이 막 머리에다 손을 얹고 막 어깨에다 손을 짚고 이래가지고 막 안수기도를 해버려요. 웃기더라고. 가관이에요. 그 목사들은 제가 볼 때 목사들이 아니야. 그런데 유명한 목사들이야 다. 이름 날리는 한국 교회를 대표한답시고 거들먹거리는 목사들이에요. 그러면서 거기서 하는 말 내가 가만히 그 화면을 보면서 들어봤어요. 이제 예수 믿으면 되는 거야. 예수 믿어. 아멘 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오늘의 크리스찬의 모습이 그따위예요. 예수 믿는다 고백만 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고마 내 편이다 이겁니다. 그래 놓고 온갖 짓을 다 벌려도 진짜 면죄부 살면 천당 간다는 말과 아무것도 차이가 없어요. 오늘의 교회 꼬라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다라고 고백만 하면 제일인 것처럼 말하지만 고백에 따르는 삶, 고백에 부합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 고백은 거짓의 위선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마음의 지성소에 차지하고 앉아 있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던 예수님은 자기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일에 바치셨지만 오늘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여유가 없다, 돈이 없다, 시간이 없다, 일할 사람이 없었어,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변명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잘 알지만 가련한 이웃을 향해서 내 발걸음은 한 발짝도 옮기지 않습니다. 신앙은 습관일 뿐 삶의 중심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십자가의 정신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독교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 이것은 둥그란 사각형이라는 말처럼 형용모순에 봉착됩니다. 십자가는 목에 걸고 다니는 액세서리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진실을 살려내고 이웃을 살리기 위해서 피를 흘리는 것, 그 근본 정신을 잃어버린 것을 누구보다도 먼저 알아차리는 것은 우리들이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이 먼저 알아차립니다. 왜? 예수 다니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을 수가 없으니까 저 가짜인 것이죠. 우리가 가짜라고 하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먼저 알게 되었고, 그래서 교회가 이 모양이 된 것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엎드려 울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의 부끄러운 참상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여야 합니다. 모든 새로움은 자기의 참상을 잘 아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기준으로 어떻게 할 거냐? 주님의 마음에다가 우리의 마음을 조율하는 그런 삶이어야 합니다. 내 좋을 대로 살던 삶에서 주님 뜻대로 사는 삶으로 옮겨가는 것을 일러 회심이라 우리의 마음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시간을 정하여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야 합니다. 매일 아침 시작할 때마다 짧은 시간이라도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오늘의 나의 삶의 발걸음 주님 앞에 맡기는, 그리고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지를 근본을 되묻는 작업에서부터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이 내 속에 배어들게 한다는 뜻입니다. 말씀이 내 몸속에, 내 삶 속에 배어들게 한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살이 되고 우리의 근육이 되고 우리의 뼈에 스며들게 될 때 우리는 진리를 위해 싸우는 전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기독교인들이 기백을 되찾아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로마의 지배 아래서도 하나님 나라 운동을 강건하게 그리고 씩씩하게 그리고 용감하게 벌여냈던 것은 그런 진리에 대한 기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상 한국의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도 그랬습니다. 일제의 폭압적인 아래서 독립운동을 하는 그 심정으로 이 나라를 살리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이 민중들을 사랑하신다는 그 뜨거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말씀을 가지고 새 힘을 얻었고 또 돌파해 나가는 기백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정말 뿌리가 되는 저 간도지방의 용정촌에 있었던 그 북간도의 교회의 모습을 보십시다. 기억해 보십시다. 그 일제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그들은 민족의 독립이 곧 하나님 사랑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일을 과감하게 해낼 수 있었고 용감하게 삶을 개척해 나갔고 조국을 찾기 위해서 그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기백을 되찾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를 꼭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불의에 대항하여 싸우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 그 곁으로 다가서는 용기를 지녀야 합니다. 나의 지갑을 열어서 배고픈 이들을 먹이고 헐벗은 이들을 입혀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자기라고 하는 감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보름스 제국회의에 소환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모든 발언을 당신이 취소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겠다, 사면해 주겠다는 요구를 받게 됩니다. 이때 그는 마지막 진술을 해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철회할 수 없고 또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심에 반해서 행하는 것은 위험하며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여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하고 자리를 차고 나와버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와 같은 기백 어린 정말 비상한 각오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거대한 교회당을 짓고 십자가를 멋있게 치장하는 일보다는 더 시급한 것은 우리 가슴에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가 감도는 그것, 내 가슴 속에 오늘 사도 바울처럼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라고 할 정도의 단호한 결단이 필요한 때라고 봅니다. 삶이 따르지 않는 고백은 자기 기만이 되기 쉽습니다. 종교개혁주일은 루터 이야기를 되짚어보고 아, 그때 이랬다 저랬다 그런 추억을 되살펴보는 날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이켜보고 오늘의 우리 교회 현실을 정말 직시하고 새로운 삶을 결단하며 교회를 새롭게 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다지는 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슴 가슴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 정신이 깊이 새겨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주님의 손과 발이 되는 기쁨 속에서 살아가는, 그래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저희를 항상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사도 바울을 통해 귀한 말씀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저희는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그 고백에 부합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부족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옵소서. 간절히 비옵기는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이 시대를 새롭게 하는 참다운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마르틴 루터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죄악에 대해 단호히 배척하며 영적 민감함을 회복하게 하셔서 정의와 평화와 생명을 선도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로 거듭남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여치 못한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